새로운 9월의 첫날 아침입니다. 무덥고 습했던 여름이 이제 한풀 꺾이고 가을의 문턱을 알리는 9월인데요. 새 달에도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풍성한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소망합니다. 9월에 주시는 하나님의 블레싱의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 55장 1절의 말씀입니다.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. 돈 없는 자도 오라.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. 아멘. 목마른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값없는 초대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. 이스라엘은 특별히 물이 귀한 나라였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돈 없이 값 없이 물로 나오고 포도주와 젖을 사라는 하나님의 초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무나도 소중한 초대가 되었을 것입니다. 이토록 하나님께서 귀하고 값진 자리로 백성들을 초대하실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생수의 근원이 되시는 분이셨기 때문입니다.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생수의 근원이셨기에 그 초대에 응한 누구라도 기쁨으로 맞아주시고 불러주시는 분이셨습니다. 또한 하나님의 초대에는 그 어떠한 자격도 필요하지 않았습니다. 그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초대에 응하는 자들이라면 누구나 다 가능했다라는 말씀입니다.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형편과 우리의 상황에 따라 달라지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으로 늘 한결같이 우리를 불러주시는 분이십니다. 그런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 자리로 부르시고 계시는데요. 혹시 삶 가운데 영적으로 메말라 있고 영적으로 갈망을 느끼며 살아가는 인생이 계시다면 우리 하나님의 초대에 귀를 기울이시고 그 자리로 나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한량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의 영적인 갈망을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로 가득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.
아주 작은 시간이어도 기도의 자리, 또 말씀 한 절이어도 그 말씀의 자리, 또 주일 예배의 자리, 또 여러 주중에 있는 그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 하나님의 초대에 응하며 또 그 말씀 가운데, 기도 가운데, 찬양 가운데 머무실 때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풍성한 주의 사랑으로 가득 채워 주실 줄 믿습니다. 9월에도 새로운 기도 제목이 있으신 분들은 저에게 보내주시면 한 달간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. 새로운 9월 한 달에도 우리를 부르시는 그 하나님의 초대에 아멘으로 화답하며 하나님으로 인해 우리의 영적 갈망이 해소되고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로 우리의 삶을 가득 채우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한 달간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한 한 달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